안녕, 개잡주 잡는 형이야. 개인주주들이 주총에서 회장을 잘라버리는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일이 일어났는데 바로 아미코젠의 신짱이 임시주총에서 드디어 해임돼버렸다는 소식을 가져왔다는 거예요. 신짱, 그러니까 아미코젠의 회장 겸 사내이사인 신용철이 어제 아미코젠 임시주총에서 해임됐다. 쉽게 말해서 일을 존나게 못해서 잘려버린 것이거다. 주주들은 무려 53.5%의 찬성률로 가결되어 시원하게 신짱을 잘라버렸고, 이제 신짱은 회사에서 아무 직책도 없는 그냥 지분 12% 정도 가지고 있는 개인 대주주 신분이 돼버렸지 뭐예요. 내가 이걸 바랬는데 드디어 이런 순간이 왔다는 것인 거다. 개잡주를 잡고 나서 처음 있는 일이라 굉장히 뿌듯한데 잘리기까지 1년이 걸렸으니 그래도 대주주 족치기는 쉬운 일은 아니라고 느껴진다. 이 와중에 신짱은 담보권 실행으로 2월 20일부터 25일까지 무려 240만 주를 반대매매 당하게 되는데 비율로 따지면 무려 4.4%가 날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은 지분율이 8.23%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래도 다행인 건 신짱이 안 잘렸으면 주가 계속 빠져서 지분율 날아갔을 텐데 다행스럽게도 회장에서 잘려가지고 주가가 올랐으니까 이제 반대매매는 발생하지 않을 거라서 신짱은 보유한 주식 평가액 올라서 좋고 주주는 신짱 없어서 좋고 말 그대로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얼마나 아름다운 그림이냐는 거예요. 최악의 악인 신짱이 드디어 아웃됐으니 이제 회사는 다시 정상화를 위해 달려야 할 것이다. 부사장님이 경영권 프리미엄 같은 거 생각하지도 않고 새 투자자를 적극적으로 유치하겠다고 했으니 이제는 개인 소액 투자자분들에게 좋은 일만 생기기를 기원해보겠다. 아무래도 이게 아미코젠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신짱 때문에 아미코젠이 개잡주 취급을 받아왔는데 이제 원인이 사라졌으니 나도 이제 바이오 소부장업체 아미코젠의 건승을 기원하겠다. 그래서 오늘의 한마디, 주주 형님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꽃길만 걷길 바라겠습니다. 끝.